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특정 그룹에 대한 생성과 삭제에 대한 내용을 시나리오 형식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우리 회사는 총 여섯 명의 사용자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 그룹으로 관리하게 하였다. 유저는 총 여섯 명이며 유저의 정보는 다음과 같다. 여기서 우리 회사는 각각 여성과 남성, 그리고 십 대와 이십 대 그룹을 만들라는 지시를 받았고, 이 지시를 모두 행한 후에 십 대 그룹에 대한 내용을 삭제하라는 지시가 내려왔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사용할 주요 명령어에 대해서 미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생성 및 삭제 관련 명령어는 그룹을 생성하는 group add, 그룹을 설정하는 명령어인 group mod, 또 그룹을 삭제하는 명령어인 group del, 또 사용자 추가 및 제거를 하는 gpassword가 있습니다. 여기서 gpassword의 경우 그룹에 대한 비밀번, 비밀번호를 생성할 수 있는 옵션도 있지만 현재 이 강의에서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넣지 않았음을 말씀해 드리는 바입니다. 여기서 사용자를 추가하는 명령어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그룹에 사용자를 추가하는 방법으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vi 명령어를 사용하여 직접 편집하고 등록하는 방법과 gpassword 명령어의 두 가지 옵션을 이용하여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사용할 옵션은 삼 번입니다. 자, 이제 시나리오에 따른 그룹 생성 및 삭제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강의를 시작하기 위해 앞서 현재 여섯 개의 유저 계정을 미리 만들어 두었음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유저의 계정을 보려면 cat act password를 입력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여섯 개의 유저 계정이 생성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여기서 그룹은 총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 성별과 연령대입니다. 성별은 남녀가 있고 연령대로는 십 대와 이십 대가 있습니다. 그룹을 생성하는 명령을 사용하여 그룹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남성을 상징하는 맨과 여성을 상징하는 우먼, 또 십 대를 상징하는 teenager와 이십 대를 상징하는 twenty를 그룹으로 지정해 두었습니다. 이제 그룹이 만들어졌으니 유저를 그룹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password를 사용해서 여기서 유저 일, 이, 삼 번은 남성이므로 유저 일, 이, 삼을 남성 그룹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password 마이너스 A user 원의 man. 보시는 바와 같이 추가가 됐다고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오육은 이제 여성이니까 여성 그룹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user 일, 삼, 오는 십 대이고 이, 사, 육은 이십 대이므로 각각 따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이제 모든 그룹에 대한 정리를 마쳤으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속된 그룹을 확인하려면은 groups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우선 예로, 예를 들어 user 일 번으로 로그인을 한 뒤 groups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면, 아니, 오타인데요. 죄송합니다. groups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현재 user 일은 men이라는 그룹과 teenager라는 그룹에 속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번에 이 지시를 행한 후에 십 대에 대한 그룹을 삭제하라는 명령이 있었으므로 그룹 십 대에 대한 그룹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을 삭제하는 명령어인 del을 사용하여 십 대에 대한 그룹인 teenager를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teenager에 속한 user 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roups를 입력하면 아까와는 다르게 men이라는 그룹에만 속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룹에 대한 시나리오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